그리고 또 이게 좀 설이 있는데 가슴이 크면 유방암에 잘 걸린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거는 썰입니다.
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중 기자입니다. 어, 이번 콘텐츠 어, 유방암에 대한 콘텐츠입니다. 어, 여러분들 유방암 그러면 굉장히 무서우시죠? 어, 뭐 전이가 된다, 뭐 생존율이 어떻다. 오늘 명쾌하게 전문의 선생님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퀸스유 의원의 영상의학과 전문의 최선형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유방암에 대해서 하는데, 유방암의 종류도 여러 종류가 있다라고 저희 사전 인터뷰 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유관에, 아, 유관.
유선? 유관?
응, 왜 그러냐면 젖이 나오는 통로이기 때문에 유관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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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관에서 보통 이제 팔, 구십 퍼센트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유관 주변에서 그 지지 조직들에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생겨요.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어, 그 이제 ductal cell이라고 저희는 그 관내 상, 이제 그 상피내암 같은 경우에는 유관 안에만 생기는 거고, 그래서 그 관을 뚫고 나가면 침윤성 유관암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런 거고.
어떤 게 더 악성인 건가요?
악성은 뚫고 나가는 게 더 나쁘겠죠. 음, 그래서 젖이 나오는 통로를 제가 유관이라고 그랬잖아요.
아, 예, 예.
유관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이렇게, 이렇게 파이프를 딱 자르면은 파이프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요거, 요거 아닌가요, 요거?
<laughs> 요거는 유방이고요.
예, <laughs> 아, 예.
어, 파이프를 이렇게 딱 자르면 관이 있잖아요. 거기 보통 정상적으로는 세포가 한두 줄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음,
한두 줄로 있는데 그거가 안으로 채워 들어가는 게 유관세포 증식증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거를 꽉 채우고 있는데 세포 모양이 이상하면 그게 이형성증이 되고, 예, 그거가 이형성증은 세포 모양이 이상한 애들이 좀 많이 있으면 흔히 말하는 상피내암, 연기암, 음, 연기암이 되는 거고, 이 그 관을 싸고 있는 바깥에 막이 있어요.
음, 음, 이형성증, 음, 상피네, 예.
이 막을 영 점 일 밀리미터 뚫고 나가면은 미세 침윤암.
음, 음. 그럼 뚫고 나갔다는 거는 전이가 됐다는 건가요?
그래서, 그래서
그건 아니, 그러면,
전이가 되는 건 아니고요. 유관, 유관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막을 이렇게 뚫고 나가는 거죠.
음, 음. 아, 뚫고 나간다.
아, 네. 뚫고 나가면 왠지 나쁜 애 같지 않으세요?
아, 그렇죠.
가만히 있는 애는 착한 애, 뚫고 나가는 애 나쁜 애.
그렇죠.
그리고 뚫고 나가고 나서 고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 멀리, 머리로, 머리로도 가고 간으로도 가고, 그게 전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게 전이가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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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죠.
그럼 이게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이렇게 임파선이라는 단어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임파선 전이라는 것도 좀 살짝 설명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임파선이라는 거는 이제 그 유방은 유방이 있고, 이제 대부분 액와 임파선에서 이제 겨드랑이에 있는 임파선으로 많이 가는 건데, 임파선은 온몸에 있어요.
음, 음,
온몸에 있는 작은 콩알같이 생긴 조직인데, 거기에서 이제 면역세포들이, 어, 하는 그 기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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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면역세포들이 거주를 하고, 만약에 내가 이제 뭐 감기에 걸렸거나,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게 바이러스에 걸렸을 때는 거기서 면역세포를, 면역세포들이 뭐 골수나 뭐 그런 데서 이제 잡아먹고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암세포가 그쪽으로 이제 전이를 가게 되는 거, 대부분 이제 액와림파선으로 많이 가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럼 주요 증상이 전초 증상이라는 게 있을까요?
음.
유방암에 있어서?
유방암은 무증상이 제일 많아요. 증상 없이 그냥 흔히 말하는 유방 촬영술이라고.
신경이 없어서 그런가요? 이쪽에? 신경은 있나요?
아, 신경이 있긴 하죠.
아, 아, 그렇, 전 모르죠.
찌르면 아프잖아요. 그렇죠. 어, 어, 어. 아니, 어디 살은 찌르면 아파요.
아, 저도, 아, 그렇군요.
어, 어, 찌르면 아파요.
예.
찌르면 아프기 때문에 전초 증세는 보통 이제 뭐 통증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통증이 없는 경우가 더 많고 가장 흔한 증상은 만져지는 병변.
<laughs> 음, 음. 아, 이렇게 만졌을 때, 뭐, 혹이나,
만져지는 혹, 음, 뭔가 이제 혹이 만져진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유두, 젖꼭지에서 피가 난다거나.
아, 그렇군요.
어, 그렇게 하면 왠지 나쁠 것 같죠. 어, 어, 어.
그렇죠.
그리고 어, 피가 나면 안 되죠.
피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음.
어, 피가 난다거나 아니면 이제 아예 진행이 된다 그러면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피부가 노래진다는 오렌지 껍질?
오렌지 껍질처럼. 예, 예, 이제 귤 껍질을 생각을 하면은 뻣뻣하고 그 다음에 땅구멍 같이 송송송송송송 이렇게 보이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변하는.
아, 그럼 이제, 뭐, 말, 음, 음,
어, 이제 peau d'orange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그런 식으로 변하는 건 약간 굉장히 진행된 경우에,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럼 그래서 내가 병원에 갔다. 그럼 검진도 여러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유- 뭐 유방 초- 뭐 그 초음파로도 볼 수도 있고 많이 촬영술 뭐 여러 가지 검진이 있는데 어떤 걸 하는 게 더 음,
예. 엑스레이. 예. 예. 일반적으로는 유방 촬영술이 일 번입니다. 그러니까 선별 유방 촬영술이라고 해서 눌러서 찍는 엑스레이, 환자분들이 굉장히 아파하시긴 하는데 그게 가장 기본이 되는 검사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구-, 어, 국가암 검진 사업으로 사십 세 이상에서는 이 년마다 선별 유방 촬영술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서구 몇몇 나라에서도 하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모든 이제 그 나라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선별 유방 촬영술이 결국에는 그 유방암의 선별 검사, 이제 스-, 그 screening 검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렇죠. 음,
유방암 검진에 있어서 결국에는 그 사망률을 줄여줄 수 있다고 증명이 된 유일한 검사입니다. 선별 유방 촬영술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치밀 유방이 참 많아요.
음,
치밀 유방이라고 하는 거는 조직이 굉장히 치밀한 경우에, 지방형 유방인 경우에는 까매서 선별 유방 촬영술만 해도 암은 대부분 하얗게 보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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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제 사진 몇 가지 준비했는데 이제 볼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하얗게 보이는 암이 잘 보이는데, 어, 그 이제 치밀 유방인 경우에는 가려져서 안 보이죠.
음, 음.
그럴 경우에는 유방 초음파가 도움이 됩니다.
아, 아, 그럼 뭐가 좋다, 뭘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고 내가 증상이 있, 있으면은 음, 하는 게 좋겠네요.
네. 만져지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초음파가 꼭 필요한 경우가 많죠.
음,
어, 어찌 되었든지 간에 선별 유방 촬영술에서 종괴가 있을 경우에 조직 검사를 할 때에도 유방 초음파 유도하에 초음파를 보면서 이제, 어, 이런 총들을 이용해서 조직을 얻기 때문에, 어, 안에 이제 덩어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초음파를 통해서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직을 얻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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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 유방암도 뭐 일 기가 있고 삼 기가 있고 사 기가 있고 여러 종류가 있- 있는데 이 진행 상황에 따라서 이 생존율이라든지 전이라든지 이제 좀 그런 차이가 있을까요?
음, 네. 음. 차이가 있죠. 어, 우리나라 이제 가장 최근 데이터를 보면은 그래도 국소라고 했을 때는 유방에만 국한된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이제, 어, 그 액와 임파선까지 가는 요, 요 부분, 음, 부분으로 됐을 때는 한 우리나라가 구십에서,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오 년 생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하지만은 멀리 전이가 된 경우, 뭐 뇌로 전이가 갔다거나 아니면 폐나 간으로 전이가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후반에서 이제 한, 한 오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생존율을 보인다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아, 음, 뭐 그럼 나중에 내가 수, 전절제 수술을 하든 어쨌든 수술을 받고 나서 이런 재발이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예, 그 퍼센테이지가 좀 있을까요?
재발이 되는 경우가 있죠. 어.
그런 것도?
이게 정말 이런 데이, 이런 데이터를 얘기하면 사실 유방암에 걸리신 분은 나를 두 번 죽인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몇 년 전 데이터이긴 한데 한쪽 유방을 이제 유방암으로 수술을 하면 반대쪽에 유방암이 생길 확률이 일 년에 일 퍼센트씩 증가를 한다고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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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한쪽이 발견했을 때 한쪽이 생길 확률이 일 퍼센트씩 일 년에?
어, 그러면 예, 일 년에 일 퍼센트씩 늘어나요. 그러면은 십 년이 지나면 열 명 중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어,
열 명 중에 한 분은 다른 쪽에 생기는 거예요.
음. 아,
어, 근데 그건 새로운 암인 거예요. 어, 어, 다른, 다른 유방암.
새로운 암으로. 아, 그렇, 그렇겠죠.
예, 예, 기존에 있는 게 전이가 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유방암이 발생해요.
예, 예.
근데 최근에는 이제 약이 좋아져서 최근에 나온 약들로 치료한 경우에 데이터가 또 이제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예, 나올, 그 데이터가 나오려면 또 십 년이라는 시간이 또 필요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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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응.
그 완치라는 개념은 수술 후 한 몇 년 정도 보는, 보는 건가요?
보통 암에 대해서 암, 완치는 오 년이 기준입니다. 오 년이 기준이지만은 유방암 환자분들이 어, 오 년이 지나고 뭐 십 년째에 또다시 생기고 그런 경우가 왕왕 있기 때문에
음, 아, 절제를 다 한다고 해도 그렇게 재발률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반대쪽에 또 생기는 경우가 있죠.
아,
그래서 그게 굉장히 두려운 사람 같은 경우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 이쪽에 생겼는데 반대쪽에 생기는 게 두려워서 이거를 prophylactic mastectomy라고 저희가 표현하는데 예방적 절제술을 같이 하는 분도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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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 음.
근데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분들이 생기고 계세요.
아, 실제로 하신 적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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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보신, 본 적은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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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적은 있죠.
본 적은 있다. 아, 음.
어.
이렇게 쭉 얘기해 주셨는데 이 유방암은 가족력이다 라는 얘기도 좀 있어요.
음, 네.
뭐 집안에 난소암이라든지 유방암 걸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나도 어, 이 가족력으로 어, 유전적으로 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런 확률이 진짜 있는 건가요?
음, 네. 예.
일단은 가족력이 그 어, 위험 요소 중에 하나이긴 한데 전체 유방암에서 유전성 유방암이라고 하는 것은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저희가 이제 보고가 되고 있고, 그 유전성 유방암의 대표적인 게 비알씨에이 진, 그 즉 브라카 진이라고 흔히 얘기하고, 안젤리나 졸리가 이제 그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서 예방적 절제술을 받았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난소암과 유방암이 발생할 확률이 높은 유전자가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사십 세 이하의 유방암이 걸렸거나 아니면 친척 사촌 이내에 세 명 이상의 이제 환-, 어, 유방암 환자가 있는 가족의 경우 세 명 이상, 어, 사촌 이내에 세 명 이상 어, 있는 경우나 이제 몇 가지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그런 유전자 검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세 명, 사촌 이내에 세 명 이상. 음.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남자도 유방암에 걸릴 수 있어요?
네, 네. 걸릴 수 있어요. 이제 이천십칠 년 데이터긴 한데 우리나라가 이만 이천 명이 넘었다 그랬잖아요.
어, 음, 음.
그 우리 남성분이 구십사 명인가 구십삼 명인가 있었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백, 백 분이 조금 안 되긴 하는데, 근데 남성 유방암도 여성 유방암도 많이 늘었거든요.
어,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만 명이 안 됐는데 이제 이만 명이 넘어섰고, 남성 유방암도 한 오십여 명, 제가 기억하는 게 오십여 명 정도였는데 이제 백 명 가까이 돼서 이게 호르몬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지 환경이 안 좋은 건지 조금 그렇기는 해요.
음, 어, 남자도 유방암에 걸릴 수 있다. 아, 좀 생, 그, 아, 그래요?
드라마 있잖아요. 음, 유명한 드라마.
어, 제 드라마를 잘 안 봐서.
네.
<laughs> 그럼 그 유방암 수술을 하면은 무조건 전절제, 어, 그러니까 다 드러내는 걸로 사람들이 인식을 하는데 실제로 그게 맞을까요?
음. 아, 이제 최근에는 부분 절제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모양상 뭐 부분 절제를 해서 모양이 별로 안 이쁠 경우에는 환자분이 원해서 전절제를 하고 바로 이제 백 같은 걸 넣어서 음, 재건을, 복원 수술을 같이 진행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제가 봐서는, 어, 어설픈 부분 절제보다는 완전 절제를 하고 복원을 양측에 같이 하는 경우에 만족도가 더 높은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환자를 봐서는.
그러면은 전절제하고 성형을 하면은 흉터 같은 거는 싹 가릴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흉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암의 크기에 따라서 크기나 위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다른데 유두를 살릴 수 있는 경우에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렇죠, 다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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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거의 티가 안 나거든요. 어, 거의 티가 안 나서 그럴 경우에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이제 대신에 하지만은 굉장히 진행된 암인 경우에는 이제 피부도 포함해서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만족도가 조금 떨어지긴 하죠.
음, 음, 음,
어, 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수술을 끄- 끝나고 나서 또 끝난 게 아니잖아요. 또 오 년이라는 또 시간을 또 봐야 되고, 그러면은 이 약을 복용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요즘 예, 이거 수술 후에 이게 보완요법으로 항암제를 먹기도 하는데 요즘에는 선행화학요법이라고 해서 수술 전에 항암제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호르몬제. 음, 음, 음.
이제 트렌드가 조금 바뀌어서 예전에는 암을 제거를 하고 그 이후에 어, 항암제를 썼는데 그럴 경우에는 사실 그 항암제가 이 사람한테 잘 들을지 안 들을지 눈에 안 보이잖아요.
음, 그렇죠. 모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 암 종양이 있는 상태에서 약을 써보고 이 약이 듣는지 안 듣는지를 확인을 하고, 아, 이 약이 잘 듣는구나 라고 했을 때에 수술이 끝나고 나서 그 약을 이제 쓰는 어, 그런 스타일로 조금 바뀌고 있는 추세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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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제 특수한 어느 한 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선행화학요법을 해서 암이 암세포가 다 사라지는 경우도 한 사십 퍼센트?
약물로.
네, 약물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 어. 그러면 와, 완전 럭키한 상황이네요.
네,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예후도 좋죠.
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암이, 암이 종양이 있었는데 그게 다 사라졌어요. 어디를 수술해요?
수술 못하죠.
어디를 수술해야 될까 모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암 종양이 있는 데다가 표식자를 넣어요.
어,
어, 예, 표식자.
표식자.
이렇게 생긴 이렇게 표식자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어, 음,
이러한 표식자를 이제 사전에 넣고, 어, 항암을 하면서 종양의 사이즈가 이렇게 줄어드는 거를 체크를 하고, 그러고 나서 종양이 안 보인다 하더라도 이 표식자는 보이기 때문에 이 표식자를 중심으로 이제 수술을 해서 그 부분을 제거를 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아웃컴이 좋겠죠.
어,
왜 그러면 수술을 요만큼만 하면 되니까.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 음, 유방암이 걸리잖아요.
네.
그 수술 후 언, 좀 이렇게 임신이 바로 가능한가요?
네.
아니면 조금 기다려야 되나요?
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 환자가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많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사십 대 후반이 제일 많고 이십 대, 삼십 대 유방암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요즘 최근에 음,
제가 진단한 가장 어린 유방암 환자는 십칠 세였어요. 어, 십칠 세 고등학생, 예, 고등학생이었는데, 이제 뭐 이십 대나 삼십 대 같은 경우에 이제 유방암에 걸렸을 때, 요즘에는 이제 호르몬 치료를 해가지고서는, 어, 냉동 난자를 채취를 해요.
고등학생이 음,
난자를 채취해서 냉동을 시켜놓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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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치료가 다 끝난 후에 이제, 예, 그, 그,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개인차가 있는 거죠.
수정을 시켜가지고 음, 음,
항암제를, 항암제를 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 항암제가 나의 난자에 영향을 끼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은 이제 항암 시작하기 전에 배아를 채취해서 이렇게 사 주 이내에 다 가능하거든요. 배아를 채취해서 보관해가지고 그렇게 선택하시는 분도 있고, 아닌 경우에는 이제 끝나고 나서, 근데 그 암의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언제부터 가능하냐, 그거는 암 세포 그 종류에 따라 달라요.
그렇군요. 음, 그렇죠. 전문 선생님의 뭐 의견을 좀 듣고 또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겠죠.
어, 어, 어. 예, 하지만은 이제, 예, 하지만 그거 유방암 치료가 끝나고 출산하시고 아이 잘 낳고 사신 분들도 많습니다.
음, 음, 그래도 좀 이렇게 약을 먹고 있으니까 좀 걱정이 되시는 부분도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질문을 드린 겁니다.
음.
임신 가능하네요. 음.
네, 가능합니다.
<laughs> 오늘 원장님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셨는데 어, 병원 소개.
네. 아, 네.
<laughs> 개원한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많이 알려야 됩니다.
예, 개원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예.
예, 저희 그 양재역 삼 번 출구로 나오면 퀸스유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음. 예.
병원으로 오시면은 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예, 그 유튜브 보고 오셔, 오시면 조금 더 잘해주신다니까 한번 <laughs> 혹시 이상이 있으시면 안 되겠지만 혹시 내 몸이 좀 이상이 있다 그러면 한번 검사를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네.
오늘 이렇게 컨텐츠 마감을 할 건데, 그죠? 괜찮죠?
네.
음, 예, 저희 끝인사 알고 계시죠? 자, 하나, 둘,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